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 인사하시죠. 잘 나오셨습니다. 앞뒤로 인사 은혜 받읍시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 절 말씀에 따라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라, 자라가라 하는 말씀에서 성장하는 신앙이라는 말씀으로 정하고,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성숙한 신앙, 성장하는 신앙은 어떤 신앙인가 하는 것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큰 착각이 있는데, 그것은 구원받자마자, 은혜 받자마자, 영접하자마자 인격도 예수님처럼 변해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구원받았다 그러면 인격도 예수님같이 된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것은 큰 착각입니다. 그것은 허탄한 신화입니다. 또 하나는 간증을 많이 듣는 사람들에게서 오는 것인데, 기도하면 아무것도 안 해도 갑자기 안 되는 일이 되어지고 하루아침에 뭔가 확 바뀌는 일이 생길 것이다. 백팔십 도 하루아침에 뭔가 바뀔 거다는 그런 착각입니다. 그런 착각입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그냥 이루어지는 건 없어요. 믿음을 갖기 전과 믿음을 가진 후 똑같이 성실하게 열심히 하는데, 믿음을 갖기 전에는 그것이 자기 욕망에 따른 믿음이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자꾸만 앞서가기 때문에 그렇고, 믿음을 갖고 나서 주님을 영접하고 나면 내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는 고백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조급해지지 않고 내가 다급해지지 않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에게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가 아까 말한 두 가지, 그걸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심리학에 보면요, 성인아이라는 말이 있어요. 몸은 성인인데 생각은 아이 같은 사람을 성인아이라 그럽니다. 나이가 먹어서 성인이 됐는데도 행동하는 것은 어린아이 같이 지내는 그런 사람을 보죠. 근데 이거의 원인은 대부분 그 부모의 잘못입니다. 부모가 어렸을 때 지나치게 보호해서 키웠거나 아니면 방기했거나 아니면 그 시기에 꼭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게 했거나 그럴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아이가 어른이 되어서야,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거쳐야 될 과정들이 있어요. 그런 거 있어요. 어렸을 때 여자들 중에는 어렸을 때 인형놀이를 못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 어른이 돼도 인형놀이 안 돼. 남자아이들도요. 어렸을 때 뭐 이렇게 놀아야 될 거 장난감을 많이, 많이 못 가진 노는 아이들은 어른이 되어서도 장난감 아주 거쳐 거기에 깊은 관심이 있답니다. 마찬가지로 신앙도 어린아이 신앙에서 장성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거쳐야 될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 거쳐야 될 과정을 연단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 거쳐야 될 과정을 연단이라 그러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찍찍거려서 나죠. 어, 바울도, 바울도 자신에게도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진 적이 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어린아이 때는 동화를 읽으면, 전설을 들으면 마치 그것이 가상적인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것 같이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인이 되면 동화나 전설, 그거는 그냥 내용보다는 그 동화가 주는 의미를 생각하게 되어 있죠. 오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아이가 태어났다 해서 다 사람 구실을 하는 것 아닌 것 같이 사람이 되려면 사람의 그 훈련과 과정을 겪어야 합니다. 사람의 구실을 하기 위해서는 성장을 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지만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성장해야 합니다. 그럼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옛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옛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성도들이 옛 습관을 버리지, 버리고 새, 사, 새, 새 사람으로 갖춰야 될 행동 양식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먼저 우리가 지금 버려야 할 옛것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모든 악독, 모든 악독을 버려라. 악독은 악한 생각을 먹는 거예요. 악한 생각, 다른 사람을 해치는 생각, 다른 사람에게 무자비한 생각, 이것이 악입니다. 자비롭지 못한 생각, 내가 쟤를 한번 혼을 내야겠다, 내가 쟤 한번 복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잖아요. 그리고 그것에 수반되는 행동입니다. 그게 악입니다. 모든 기만은요, 기만은 아시잖아요. 기만은 사기치는 거예요. 미끼, 미끼를 끌어들여서 뭔가 내가 내 이익을 취하는 행동이죠. 속이는 행동입니다. 외식은요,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얼굴은 웃고 있는데 속은 앙심을 품고 있는 사람들. 이거는 외식입니다. 시기는요, 자기 우월감에서 나오는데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이 배가 아픈 거예요. 나보다 잘 되는 것이 배가 아픈 거예요. 그게 시기하는 마음이죠. 비방은요, 비방은 뒷담 치는 거예요. 중상모략하는 거. 음? 뒤에서, 뒤에서 뭔가 남을 해하는 거죠. 악마를 만드는 사람도 있어요. 나는 전혀 보지도 못하는 사람인데 괜히 비방해가지고 한번 처음 보는 사람에게 선입견을 갖게 만들어서 저 사람, 저 사람 상종하지 말아야 될 사람이야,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비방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죄들은요, 첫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가져온 우리 영혼 속에 깊이 박혀있는, 뿌리 박혀있는 바이러스와 같은 겁니다. 그거는 조건만 되면 언제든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튀어나오게 되어 있어요. 악의가 찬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자신도 모르게 악의가 들끓고 있고 고의적으로 다른 사람을 향해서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중상하고 모략하고 원수를 갚으려고 들고 악담하고 방해하려고 드는 생각이 우리 안에 그냥 평상시에는 보통 있는데 어떤 조건만 갖춰지면 이게 튀어나오게 돼 있다는 겁니다. 구원에 이르도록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옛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원수 갚는 일이나 선악간의 심판은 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맡기셔야 합니다. 원수를 갚으려고 들지 마세요. 원수를 갚으려고 들지 말고 그건 하나님의 손에 맡기면요, 그 원수 갚으려는 그 마음이, 마음을 먹었던 것을 내려놓는 순간 그게 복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불신자와 신자 사이에 차이가 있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성도라도 순간적으로 분을, 분을 품고 악의에 찰 수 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빨리 해소하지 않으면 사탄이 여러분 그 사이에 틈을 타고 들어와서 지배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는 악한 자의 종이 되고 맙니다.
옛날에 어떤 폭군이 있었대요. 한 일꾼이 일꾼에게 이런 일을 시키는데 일 년 동안 다른 건 하지 말고 오직 쇠사슬만 만들라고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 일꾼은 성실하게 부지런히 그 쇠고리를 만들어서 연결하고 연결해서 또 연결하고 그래서 긴 쇠사슬을 만들었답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났을 때 폭군이 다시 와서 일꾼에게 야, 아직 이 쇠사슬이 짧다. 일 년만 더 열심히 길게 만들도록 해라. 그러자 그 명령을 받는 이 성실한 일꾼은요, 그, 아, 그 주인님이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니까 더 성실하게 만들어야지. 그래, 칭찬받아야지. 그리고 더 열심히 쇠사슬을 만들었대요. 일 년 뒤에 온 그 폭군이 쇠사슬을 받아들고는 옆에 있는 신하에게 명령했답니다. 그동안 쇠사슬을 열심히 만든 저놈을 이 쇠사슬로 꽁꽁 묶어라. 그리고 땅을 깊이 파서 웅덩이를 넣은 다음 그 속에다 저놈을 집어넣어라. 그랬다는 거예요. 쇠사슬 열심히 만들면 나에게 칭찬받을 줄 알더니 그 쇠사슬이 오히려 자기를 묶는, 자기를 묶는 그런 쇠살이 된 것만 거죠. 사탄 마귀는요, 이와 같은 거예요. 사람들에게 자기 마음대로 부려먹고 난 다음에는 결국은 파멸로 죽음으로 몰아넣는 거죠. 사람은 습관의 사슬을 자기가 만들어서 자기가 만든 그 습관에 묶여서 죽어가는 존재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말고 마귀에게 주지 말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분내고 화내는 것을 바라고 있죠. 만약 우리는 옛것을 버리지 못하고 믿음 생활을 계속한다면서도 자신의 믿음이 발전하지 못한다면, 성장하지 못한다면, 늘 그리고 교회 주변에서 은혜 외곽을 돌고 있다면, 그리고 성, 영적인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다면 내가 버리지 못한 옛 습관이 없는지 나 스스로를 한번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은 오늘 다섯 가지 옛 습관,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과감하게 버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합니다. 아이가 정상적으로 자라기 위해서는 젖을 먹어야 되죠. 젖은 단지 낮은 단계의 양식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양식이죠. 초유를 먹은 아이와 초유를 먹지 않은 아이는 나중에 자라서 위장 기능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유를 꼭 먹여야 된대요. 최근에는 초유를 먹인 키우는 아이 어머니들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초유에는요, 체지방을 억제하는 성장인자가 들어있어서 비만을 예방하고 아기의 식욕을 촉진시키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물질이 들어있대요. 또한 초유에는 면역성이 높은 물질이 있어서 위장이나 호흡기의 바이러스 감염, 감염 확률을 낮춘다고 합니다. 특별히 아이를 낳은 후에 처음 나, 나오는 초유는 황달을 막고 배변이 잘 되게 하며 그, 그렇게 하는 특별한 물질이 있다고 과학계적으로 증명되었답니다. 뿐만 아니라 모유를 먹이는 아이가 우유를 먹이는 아이보다 더 건강하고 우유를 먹이는 어머니보다 더 건강하고 자녀 수가 많다고 합니다. 아이에게 젖 먹이는 기간이 긴 여성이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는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낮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어, 모유를 먹이는 어머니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요. 이것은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순수하고 신령한 젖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고, 사모하라는 말은 마치 갓난아이가 엄마의 젖을 갈구하는 것처럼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거예요. 아이가 배가 고픈지 안 고픈지 알려면 이렇게 손가락 입에 대면, 아이의 입에 대면 알 수 있잖아요. 그 손가락 입에 대면 그 젖인 줄 알고 막, 막 빨아대는 거 있잖아요. 마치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그 배고픈 어린아이가 말씀을, 그 젖을 갈구하는 것 같이 그렇게 갈망하는 겁니다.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말씀을 먹으셔야 합니다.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것은 마치 갓난아이가 젖을 사모하며 순전한 젖을 넉넉히 먹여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것 같이 성도들도 어린아이가 젖을 갈망한 것처럼 규칙적으로 영적인 말씀을 충분히 먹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한 말씀을 한 말씀 먹으면서 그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구나, 나에게 복 주시는 말씀이구나, 나의 생명 주시는 말씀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온전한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사모하면 사모하면 사모할수록 그 말씀이 단꿀보다 더 달콤하고 어떤 보약보다도 더 영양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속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이런 고백을 하죠. 사랑하는 성도들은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들을 성장에 이르도록 할 수 이르도록 하는 힘이 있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두 번째도요, 신령한 젖 말씀을 사모해요. 여러분, 온전한 그다음에 신령한 말씀을 사모.
신령하다는 말은 시간과 공간 모든 모든 운동에 제한을 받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영계와 물질계, 천년 후나 만년 후나 억만년 후나 조금도 변하지 않고 조금도 요동치 않는, 그래서 모든 조, 조건을 벗어내고 제한을 벗어내고 제재를 벗어나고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신령한 말씀이죠. 여러분, 그 신령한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의 주신 계시, 그 계시에 담겨 있는 신령한 말씀을 사모하면 사모할수록 여러분의 눈이 열리고 영적인 눈이 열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새로운 것으로 보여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영안이 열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신자라는 말이 있어요. 무슨 말씀인가 하니, 새는 먹지 않고요 구십 일, 구 일까지 산다고 합니다. 개는 먹지 않고 이십 일까지 산대요. 근데 거북이는 먹지 않고 자그마치 오백 일을 산대요. 여러분, 거북이 신자라는 것은요, 하나 매일매일 영의 양식을 먹지 않고 사는 사람, 오백, 오백 일을 먹지 않아도 살 수 있는 사람. 무슨 얘기예요? 말씀을 안 먹는 거예요. 그래도 사는 거죠. 교회에 다닌다고 말하면서 말씀과 은혜가 없는 사람을 빗대서 거북이 신자라고 그래요. 말씀을 먹지 않고도 오백 일을 살 수 있는 거북이 같이 먹지 않는 거예요, 말씀을. 도무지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먹지 않고도 스스로 건강하게, 건강하다고 말하면 기적입니다. 온전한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신령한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배고픈 어린아이가 젖을 사모하듯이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시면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따라서 체험적인 신앙을 상해야 됩니다. 체험적인 신앙을 해야 합니다. 너희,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체험했으면 그리하라는 거죠. 시편 삼십팔 편 삼십사 절 팔 편에 인용한 이 말씀은요, 인자하심을 맛본다는 말은 이런 이 절과 연결되어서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젖을 맛보면 맛볼수록 더욱 사모하는 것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맛보는 경험을 말하는 겁니다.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경험한 사람은 더욱더 그 말씀을 사모할 것이며 구원을 향한 말씀에 더 성숙해질 줄 믿습니다. 백문이 불여 일견이란 말이 있죠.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는 말이잖아요. 백견이 불여 일촉입니다. 백 번 보는 것보다는 한 번 만지는 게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적인 신앙은요, 모든 지식을 초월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내가 하나님을 경험했는데, 근데 뭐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남들이 이건 맞다 저건 맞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만났는데 그거보다 더 큰 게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먹었으면 그 말씀을 관념적으로 여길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체험해야 되잖아요. 체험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신앙인은 세 가지 체험을 하셔야 합니다. 첫째는 거듭남의 체험입니다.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한 번 태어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는, 자녀가 되는 것을 두 번 태어난다고. 두 번째 거듭남이라고 그러죠. 중생해야 된다. 중생. 요한복음 삼 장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가 유대인 관원으로서 요즘 말로는 국회의원 정도 되는 거예요. 그가 예수님을 찾아갔죠. 그러면서 예수님의 행적을 보니까, 행적을 보니까 내가 예수님을, 예수님을 함께하지 않으면 뭐든지 할 수 없겠구나 하는 고백이 나왔어요. 그리고 말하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지 내가 주님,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까? 그러자 주님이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어떻게 사람이 늙어서 다시 날 수 있냐고 묻습니다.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가야 됩니까? 그렇게 묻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물, 물 세례를 받고 성령, 성령 세례를 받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거듭날 뿐만 아니라 입으로 예수를 시인하셔야 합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으로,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으리라. 입술로 주를 시인하셔야 됩니다. 이 얘기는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가 나 예수는 나의 구주시다, 이걸 고백하라는 거예요. 내 속에 마음속으로 감춰있지 말고, 음? 내 입으로 예수는 나의 구주시라고 고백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거듭남의 체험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체험은요, 인격적으로 만나는 체험이 있어야 돼요. 거듭났는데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고 무서운 하나님, 그 도무지 나는 상대하지 못하는 하나님, 근접할 수 없는 하나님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자 확실히 변했죠. 사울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사울이었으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바울이 되지 않습니까? 아주 극적인 만남을 체험을 한 거죠. 그리고 그 순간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한 겁니다. 자신이 지금껏 알고 있던 것이 잘못된 것을 알고 그 자리에서 완전히 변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증거하는 전도자가 된 것이죠.
베드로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와서 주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갖지 않습니까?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 그래서 낙마해서 지 고향으로 돌아가가지고 어? 절치부심하고 있는 그 베드로를 향해서 찾아가셔서는 바여바 시몬의 아들, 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다른 사람보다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묻지 않습니까? 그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묻지 않습니까? 그의 입술에서 내가 주를 사랑한다는 고백이 나왔을 때 그때 그 체험은요, 바로 인격적인 체험이죠. 여러분, 말씀이요, 말씀이 내 삶 속에 인격적으로 체험져야 돼. 말씀이, 아, 이 말씀이 이루어졌구나, 이 말씀이 맞구나, 이 말씀 하면 되는구나 하는 게 인격적으로 느껴지셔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의 체험은요, 성령 체험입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주님이 오셔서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그들을 향해서 숨을 내쉬면서 이르시되 성령을 받아라. 첫 번째 말씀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이 오셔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성령 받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그 제자들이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총 성령 충만해서 갈급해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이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더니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더라. 여기 보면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죠. 그리고 온 집에 가득하지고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였어요. 그런데 그것들이 어떻게 보냐, 각 사람 위에 각 사람이 하나씩 임하다. 여러분, 그러면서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 불세례를 받은 거잖아요. 불세례, 우리말로는. 오늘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갈급하십시오. 에베소 교인들이 물세례만으로, 물세례만으로 알고 있던 이 에베소 교인들, 이들은 아볼로에게 교육을 받아가지고 성령 세례를 몰랐어요. 물세례만 알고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그 얘기를 듣자 안수하는 순간 성령이 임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오늘 여러분, 그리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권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신앙에는 성장해 가면서 세 가지 체험을 하셔야 합니다. 곧 거듭나는 체험, 인격적으로 만나는 체험, 성령의 체험. 이 세 가지 체험이 체험적인 신앙이, 이것이 맛에 이런 성장하는 모습이, 성숙해가는 모습이죠. 어느 날 신실한 젊은 제자가 겨자수나무 옆에 깊이 슬픔에 잠겨 앉아 있었습니다.
선생, 선생이 다가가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슬퍼하느냐? 그러자 이가 얘기하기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 모처럼 신앙생활 하는 자가 있는가 싶으면 다시 신앙을 버린 자가 많습니다. 어찌해야지? 어떻게 이래서야 어떻게 언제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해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그 생각만 할수록 슬퍼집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선생은 제자가 기대고 있는 겨자나무를 가리키면서 격려했습니다. 근심하지 말게. 하나님 나라는 지금 자네가 기대고 있는 겨자나무와 같다네. 겨자씨는 매우 작지만 성장하면 구름이 찌를 듯한, 구름 속으로 찌를 듯한 거목이 된다네. 겨자씨 나무, 겨자씨를 심고 그것이 언제 성장할까, 언제 성장할까, 언제 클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게. 그냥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돼 있다네. 시간은 많이 걸린 것처럼 보이지만 희망이 있잖아. 희망이 있잖아. 희망을 갖고 날마다 자기 직분에 충실하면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이루면 그것이 드러날 걸세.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사랑하는 성도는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 너무 느리다고 고민하는 분은 없습니까? 천국은 마치 겨자씨 같아서 나중에 자라면 새가 깃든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의 모습이 하루 하루 아침에 당장 성화된 모습이 아닐지라도 내가 보고 있는 신앙인이 내가 보고 있는 모습대로 드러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겨자씨가 자라듯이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어 갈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옛 습관을 버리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령한 젖, 말씀을 날마다 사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체험적인 신앙, 거듭남의 체험을 하셔 인격적으로 만나는 체험, 성령의 체험, 이 체험을 사모하며 그 체험을 하시기로 작정하시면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숙한 신앙, 구원에 이르도록 성장하는 신앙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저희의 입술은 너무 약하고 저희의 행동은 너무 느립니다. 주님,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옛 습관을 버리기, 버리기, 버리기로 작정하지만 여전히 달라붙는 거머리처럼 습관들이 우리를 쥐어 넘어뜨리고 듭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신령한 젖 말씀을 사모합니다. 날마다 저에게 알맞는 말씀으로 저희, 저희의 영적인 양식이 되어 주셔서 그 말씀으로 인해서 넉넉해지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서 든든해질 수 있게끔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거듭남의 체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는 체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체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백육십구 장 찬송하면서 헌금을 봉.